형이 빡 돌아가지고.
어?
누가 더 어려 보이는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좀 역겨운데. <laughs>
만원 축축.
지금부터 아이카노 씨. 뭔가 아이카노 내가 지금부터 짭조름하게 죽이지. 어디 가노 씨. 안녕하십니까, 팔민입니다. 제 주말이거든요. 아, 이번 주 한 주도 엄청 길었다. 토요일 제가 수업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 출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 다 끝났고요. 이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근해서 간단하게 뭐 좀 먹고 운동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수업 준비를 하러 가겠습니다. 나가보겠습니다. 어이, 어이, 어이. 시작해볼까? 자, 오늘은 선민이랑 아는 행님이랑 해서 저녁 청어람? 청어람 우리 핫플 가기로 했거든요. 청어람에서 뭐 먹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. 어, 청어람 거기가 뭐 뭐더라? 곱창전골? 곱창전골로 유명한 곳인데 좀 기대가 되긴 하네요. 곱창 그 야들야들한 거 알죠? 기름기 크, 국물 크. 라인나서 출발하겠습니다. 자, 도착했고요. 원래 오늘 스누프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아, 이 자식이 잠수를 타버렸네. 그래서 혼자서라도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혼자 운동하네. 이게 혼자 운동하는 버릇을 이게 들이면 혼자 운동해도 괜찮은데, 근데 이 크로스핏은 뭔가 혼자 운동하면 적응이 안 된 상태에서 해버리면 뭔가 더 힘들더라고요. 뭐 괜히 뭔가 좀 더 쉬게 되는 것 같고. 바로 할 수 있어. 근데 쉬어. 아마 이, 이 뭐 정신력, 정신력 차이겠죠. 근데 뭐 나는 그렇더라. 열 개 벤치프레스, 스물다섯 개 턱걸이, 열 개 벤치프레스, 요거 네 번 진행하겠습니다. 다 끝났습니다. 아, 빡셌다. 보조로 복근 운동 좀만 하고 오늘 운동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토요일은 한 시부터 두 시까지 한 시간만 이렇게 수업이 있거든요. 그리고 토요일은 그날 수업하는 사람이 짜요. 그날 수업하는 사람이 짜가지고 어, 토요일 하루 이용권 만 구천 원이니까 크로스핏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끝나고, 여기 핫플이잖아요. 예, 알죠? 핫플인 거. 여기서 봐봐요. 여기서 다 할 수 있어요. 운동할 수 있죠.
커피 먹을 수 있지, 밥 먹을 수 있지, 그리고 저녁에 술 먹을 수 있지, 그리고 여기 또 국밥집도 있거든요. 국밥도 먹을 수 있지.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일단 추천드립니다. 보자 어디고 뭐, 뭐 망원동. 근데 일단 날씨가 일단은 지기 전에 오늘 날씨 죽인다.
와, 죽이네.
가자. 자, 도착했고요. 와, 이 압구, 전 몰랐는데 압구정에서 망원동까지 한 사십 분 걸렸어요. 아, 아, 오늘 그리고 또 주말이라 그런지 차가 너무 많고, 와, 이만큼 걸렸는데 맛없으면 좀 곤란한데. 야, 좀 주말에는 새끼야 좀 그래도 좀 청바지나 이런 거 좀 입어라.
네. 남자 새끼들 만나는데 뭘 있냐.
아, 새끼 씨.
형이 빡 돌아가지고.
아, 개 오면서 개빡 돌았어. 아, 저 고분 개안네. 머리도 개안네. 예, 이거 저희가 살게요, 형님. 아, 예. 다음에 고기 사십시오. <laughs>
소고기.
딜 교환이 안 되는 것 같은데?
자, 먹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처음에 야채를
싱글고 너 떨어지는 여자친구밖에 안 떨어져.
찌개 맛있다. 와, 인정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요.
마, 말이라도 해도
이 고비, 와, 이 고비 안에 진짜 많이 들었네. 순대네, 순대, 순대.
유튜버랑 밥 먹기 힘들다.
찌개, 와, 맛있다. 다 먹고 나왔는데, 아, 청어람 혹시 소주가 먹고 싶다, 근데 찌개랑 같이 먹고 싶다 그러면 꼭 가십시오. 진짜 추천. 그리고 곱 추가는 꼭 잊지 말고 꼭 하시고요.
자동이 최고지.
부자 될게요. 방금 누구보다 진지했다. 약간 수능 보는 것 같았어. 이게 이 망원동이 핫한 곳이잖아요, 형님. 근데 이게 아무리 핫한 곳을 정보도 없이 오면 이 동네 집 앞보다 뭐하네. 형님, 왜 저희가 이 골목길로 데리고 온 줄 알아요? 야, 이제 나온나? 야, 이제 나온나? 데리고 왔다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아이씨도 깜짝 놀랐겠지. <laughs> 찾았다. 야, 카페 찾았다.
야, 아저씨가 알려줬네.
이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겠다. 형님, 솔직히 말해서 베이비 페이스는 네가 베이비 페이스가 아니라 차라리 내가 더 베이비 페이스.
그래, 상민이가 지금 머리 이래가 어려 보여.
그럼 댓글로 좀 부탁드려요. 누가 이겼는지.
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누가 더 어려 보이는지. 누가 더 어려 보이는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까보네, 노땅 새끼가.
<laughs>
아, 참, 씨, 노안 새끼. 야, 이제 목이 있네. 야.
부끄럽대.
부끄럽나? 어. 죽어라, 이 새끼야. <laughs> 모기는 다 죽여야 된다. <laughs> 다 죽어라, 씨. <laughs> 약간, 약간 지금 앞에 이런 길은 썸 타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걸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좀 역겨운데. <laughs> 을 왔는데, 아, 이제 젊음의 거리 답네. 자, 이제 홍대가 드디어 젊음의 거리로 다시 되찾았습니다.
슬슬 위에 그거였던 것 같은데, 한때 그거?
아, 보셨죠?
몰라.
이제 이런 시간 제한 이런 것도 풀리니까 사람들이 많아서 저런 공연도 많이 하고 대박이다.
엄청 많이 바뀌었다. 저 하회마을도 되게
뭔가 젊어진 것 같아.
여기 새벽.
형, 홍대 오니까 형님 젊어진 것 같아요?
맞지, 맞지. 약간 젊음의 기운을 느끼는 느낌?
형님 오늘 뭐 오늘 뭐 진짜 뭐 회춘하는 거 아닙니까?
내가 느낀다는 건. 아, 근데 자꾸 회춘이라는 거 별로 썩 기분이 좋진 않지만 어쨌든 젊음.
예, 축하, 회춘한 거 축하드립니다. 이기네. 와, 지금 여기 어떤 느낌이냐면 그 길거리가 클럽인 것 같아요. 제가 홍대는 이 저녁에 서울 오고 나서는 처음 와보는데 왜 홍대 홍대 젊음 젊음 이러는지 알겠네. 스무 살 된 것 같아. 진짜 지금 마음은 스무 살이다. 아, 아무튼 이제 집에 가려고 오토바이로 가고 있거든요. 자, 부자 되겠습니다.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이거든요. 오천 원 보이시죠? 어, 야, 아깝다.
어요.
자, 이제 내가, 내가 한 거거든.
어.
내가 찍은 거거든.
어.
<laughs> 로또는 자동으로 하는 걸로 하십시오.
이야.
로또는 자동. 자, 형님 오천 원 됐어요?
나 오천 원 됐어.
오천 원 방하시죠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만원 축축.
야, 내 완전 만 원 줘야 되지.
어.
자, <laughs>
이 씨병아. 이씨. 가자.
기분 좋네 오늘.
야, 너 오늘 좀 젊어 보인다.
오늘 회춘했다 아이가. 오늘 회춘하는 날 아이가 맞지?
야, 젊네, 젊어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한 줄 평.
오늘의 한 줄 평은 회춘했다.
가이준이 아, 감사합니다.
선생님.
우리 큰 형님 보냈다. 어디 갈래?
아, 이제, 이제 가냐? 어.
아, 형님, 형님 오늘 좀 늦게 가시네. 이제 우리
형님, 이거, 이거 보고 눈치 챙기십시오.
형님, 아, 좀 빨리 가주시지 형님.
<laughs> 네. 열 시인데.
예, 이십 대끼리 놀려고 하는데 형님.
아, 정말.
아, <laughs> 장난이고 이제 저희도 집에 가보겠습니다. 자, 방금 저희가 집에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 사당 사는 이 성함은 잘 모르겠지만 사당 사는 크로스핏 하시는 분이 이제 저희를 이게 알아봐 주셔가지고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하고 다음에 한번 꼭 놀러 오세요.
꼭이요.
예.
오시면 사진이랑 영상 찍어드릴게요.
들으셨죠? 주말이나 해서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집에 무사히 도착했고요. 너무 재밌었습니다. 불토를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일단 오늘 집에 가서 좀 뭘 먹어야겠어요. 아, 되겠어. 이럴 순 없어. 이대로 나의 토요일을 보낼 수 없지. 아, 맛있는 거 먹어야지. 뭐 먹겠나 맛있는 거. 닭가슴살을 먹어야겠다. 뭐하냐 니? 응? 가만 안 한다 그거.
니 좀 이따가 걸어 댕기겠다. 또 밥 먹을 때 되니까 이 새끼 이거. 니도 먹고 싶나? 니 밥 안 먹나? 니 밥 먹었는데 뭐 하는데? 니 달라고? 달라고? 달란 말이가? 달란 말이야. 니 달라고? 응? 배고파? 밥 줘? 밥 줘? 오케이, 알겠어. 밥 줄게. 인스타에 보니까 강아지한테 레알만 주는 게 있더라고요. 반응을 보는 게 있는데 저도 한번 해볼게요. 앉아. 먹어. 니 왜? 뭐 가만히 있노? 알겠다. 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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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자, 주말이 밝았는데 자, 어제 모르게 저도 모르고 잠이 들어버렸어요. 어, 요즘 많이 피곤해버렸는지 그냥 잠시 누워버렸는데 바로 꿀잠을 자버렸습니다. 주말에 산책도 할 겸 강아지 놀이터에 오늘 가기로 했거든요. 한번 이동해 볼게요. 강아지 놀이터. 강아지 놀이터에서 나도 놀아도 되나? 도착했고요. 저 여기가 어디냐면 송파거든요. 네, 저도 몰랐는데 애견 카페 가면 강아지들이 노는 곳이잖아요. 강아지들이 노는 곳인데 사람도 돈을 내는 곳이 많더라고요. 사람도 입장료를 내야 돼요. 강아지도 입장료 내야 되고. 그래가지고 한 세 명이서 만약에 애견 카페를 가면 한 사만 원 돈? 한 사만 원 돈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로 누나가 찾아가가지고 오게 됐습니다. 여기는 공짜예요. 공짜인데 근데 뭐 그늘막이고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소형견, 대형견 이렇게 두 개 다 나눠져 있는데 좋네. 공짜치곤 좋네. 서울은 이런 게 좋네.
봉구 큰 버전이네.
야, 니는 뽕고 큰 버전이네. 니 안에서 뭐하노? 뽕고!
이거 교육 좀 받아야겠는데? 봉구 지쳤는데 그만 뛰어라, 야.
뽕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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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고! 이럴 줄 알고 제가 간식 챙겼거든요. 이 새끼 <laughs> 내 과자 뜯는지 왜 알고 이거 또 안 넣어. 자, 집에 도착했고요. 저희 집이 십이 층이라 가지고 바로 위에 옥상이 있는데 태닝 좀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행복이지. 행복 뭐 별거 있나? 옥상에서 저는 행복을 취하겠습니다. 자, 태닝 다 끝나고 오늘 저녁은 여기 푸축관이라는 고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기 대박인 게 뭐냐면 찌개, 냉면, 국수, 누룽지가 고기만 먹으면 무한 리필이에요. 아, 여기 가성비 죽이네요. 가성비 짱이다. 뭔 거야? 니도 오늘 하루 종일 잠만 자네. 응? 오늘 아침에 나가 노란 거 그 데미지 컸나? 응? 베개 한번 누워볼까? 아. 뽕구야, 재밌었지 오늘? 오늘 삼십 분밖에 안 놀았지만 그래도 재밌었지? 응? 다음에는 한 시간 놀자. 알겠지? 손? 잘했어. 자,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. 뽕구도 안녕.
Lightning strike to knock me back to two thousand five.